752번 문제. 자, 함수 fx가 x는 1을 경계로 함수가 쪼개져 있고요. Gx라는 함수는 마이너스 1에서 x까지 t 빼기 1의 ft, dt. Gx라는 함수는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x까지 t 빼기 1의 ft, dt로 정의됐어요. Gx는 정적분으로 정의해줬죠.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라. 기역번, gx는 열린 구간 1, 2에서 증가한다. 니은, gx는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다. 디귿, 방정식 gx는 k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가 존재한다. Gx의 그림을 그려줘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gx에 대한 얘기밖에 없어요, 여기에. 그러면 gx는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으니까 일단 fx를 통해서 gx를 결정해 봅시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서는 무조건 미분을 해서 도함수에서 확인을 해줘야 되겠죠. 우선 미분하기 전에 아래 위 끝값을 일치시킵시다. 즉 x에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아래 윗값이 일치되기 때문에 무조건 0이 되죠. 자, 요거 하나 갖고 양변을 미분합니다. G'x는 윗끝값이 x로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피적분 함수의 변수만 바꾸면 되죠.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런데 fx는 1을 경계로 함수가 나눠져 있으니까 g'x도 1을 경계로 나눠서 생각합시다. 1보다 작을 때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되겠네요. 구간 x는 1보다 작다고 쓰면 되고요. 두 번째, 마이너스 x 더하기 2로 fx에다 대입을 하면 x 빼기 1 곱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2 전개까지 시킬까요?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x 3x 빼기 2로 이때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기역에서는 gx가 열린 구간 1, 2에서 증가하냐고 물었으니까 일단 이 g'x의 그림을 그려서 gx의 그림 가지고서 해결하는 것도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g'x의 그림을 먼저 그립시다. 자, 1을 경계를 먼저 만들어 주고요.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래요. 자, y축 여기 있겠죠? 그러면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1을 대입할 때 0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고요. y절편이 1이죠. 그 다음 1 이상에서는 인수분해된 2차 함수고 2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1하고 2에서 x절편을 갖는 위로 볼록한 포물선으로 그려주면 되겠네요. 여기는 메워지겠죠. 얘가 메워주고 있어요. 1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기역번부터 확인해 볼게요. 1과 2 사이에서 gx는 양수냐, gx는 증가하느냐, 1과 2에서 구간 1, 2에서 이게 g'x였잖아요. G'이 양이죠. 따라서 증가하는 거 맞죠? 기역 참입니다. 원시함수는 증가한다고요? 니은번 x는 1에서 미분 가능할지. 도함수는 여기서 꺾이지만 도함수값이 존재하고 있어요. 도함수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원시함수는 미분값이 있다는 얘기는 연속으로 나타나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죠. X는 1에서 도함수값이 0으로 존재하니까 지금 원시함수 gx는 미분 가능하다는 거. 그러니까 x는 1에서 미분값이 있다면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라고 받아들이면 된다고요. 니은도 참입니다. 디귿번 gx는 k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가 존재하는지. 그냥 gx의 그림을 직접 그려서 확인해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자, 도함수의 그래프를 통해서 gx의 그림을 그리는 방법. 일단 g'x가 0인 부분을 밑으로 쭉 그려요. 1보다 작은 부분에서 원시함수 gx는 도함수가 양이기 때문에 증가 상태로 그리다가 1이 되면 0이 되죠. 그 다음에 1 오른쪽에서 2까지도 계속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서 2에서는 양에서 음으로 바뀌니까 극대점을 가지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 이게 y는 gx의 그림이라고요. 그러면 y는 k 상수함수의 그림을 그려보죠. 가로로 그리면 됩니다. 아무리 열심히 그려도 세 점에서 만나는 부분은 없겠죠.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갖는 k가 존재한다. 그건 틀렸죠. 기역, 니은만 참입니다. 정답은 3번에 있네요. 753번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1인 4차 함수 fx가 있어요. 세 가지 조건 가나다를 만족하고 있는데 가번 조건부터 확인해 봅시다. 가번 조건은 짝함수란 얘기죠. 그러니까 fx를 일단 짝수차항만 써주면 됩니다. 최고차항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미정계수는 2차항과 상수항에 ax제곱 더하기 b 정도로 쓰면 짝함수의 표현입니다. 나번 극대값은 5이고 극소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극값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미분해서 0으로 둔 방정식을 가지고 해석해야 되죠. 그래서 미분해 봅니다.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2ax 마이너스 2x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로 나타나죠. 그걸 0으로 두면 일단 실근 x는 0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0이다의 근은, 그러니까 실근은 무조건 하나 갖고 있는데 여기 2차 방정식이 하나 있잖아요. 2차 방정식의 실근은 허근을 갖거나 중근을 갖는다면 그 중근이 이중근을 갖기 때문에 극점을 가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요거의 판별식으로 판단해 줘서 a의 범위를 일단 설정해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4분의 d, 뭐 1창이 없으니까 b'의 제곱은 0이고 빼기 ac가 2a 그게 0보다 작거나 같다면 더 이상의 극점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즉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극대값 한 개만 존재한다는 얘기잖아요. 극소값이 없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극점을 3개 갖는다면 이렇게 극소값을 가운데서 한 군데 가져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얘기는 극대점 한 군데밖에 없다. 여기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함수값이 5가 된다는 얘기고, 자, 그렇다면 0에서 극대값을 갖는다고 확인해 주면 되겠죠. F0은 5란 얘기예요. 그 F0은 여기다 대입해서 b만 남죠. b값이 결정됐습니다. 자, 이제 f-1의 값을 결정을 해줘야 돼요. 절대값을 줬거든요. 그래서 다번 조건에서 일단은 f-1의 절대값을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더하기 a 더하기 b인데 b가 5라고 결정됐고요. 절대값 씌우고요. A 더하기 4의 절대값 그 값을 8로 둘 때 a 값이 두 가지로 결정되죠. 그냥 풀리면 4고 마이너스 12가 되나요? 두 가지 값을 가질 수 있는데 여기서 a가 음수라고 그랬죠. 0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랬으니까 4는 버립니다. 자, 이제 fx가 결정이 됐어요. Fx는 마이너스 x 4제곱 빼기 12x제곱 더하기 b 대신에 5. 0에서 1까지의 정적분은 integral 0에서 1까지 fx dx는 일단 얘 부정적분 하면 되죠. 마이너스 5분의 1 x 5승 3분의 12가 4x 세제곱 더하기 5x 0에서 1 1만 대입하면 되죠. 계수만 남습니다. 5분의 1 빼기 4 더하기 5. 결과는 얘가 1이니까 5분의 4가 되겠습니다. 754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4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가번 조건은 1에서 극소이다. 나번 극소값이 마이너스 3이고 극대값이 4라고 주어져 있고요. 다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2-x랑 f2 더하기 x가 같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어려운 게 지금 다번의 이 함수 방정식이죠. f2-x랑 f2 더하기 x 저거는 x는 2의 대칭을 말하죠. 그러니까 일단 선대칭 대표적인 게 x는 a의 대칭이에요. 그러면 이 변환식은 x, y가 뭐로 변한다고 배웠어요? 2a 빼기 x, y는 변함이 없죠. 변환식이 이렇게 되는데 그럼 y는 fx를 x는 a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x자리에 이걸로 집어넣으면 되겠죠. Y는 f 2a-x가 됩니다.
그런데 이 함수 자체가 성을, 그러니까 x는 a에 대한 대칭성을 갖고 있는 함수라면 우변의 식이 서로 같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Fx가 f2a-x와 같다는 거. 이것도 x는 a에 대한 대칭성을 갖고 있는 함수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x 대신에 a 더하기 x 대신에 a 더하기 x를 넣으면요. 좌변이 f a 더하기 x가 되고요. 우변은 f, 여기다 a 더하기 x를 대입해서 빼줘야 되니까 a 빼기 x로 남죠. 그러니까 a를 기준으로 좌우에 x만큼 떨어뜨리면 거기서의 함수값이 서로 같으니까 그걸 연결해 보면 x는 a에 대한 대칭성을 갖고 있는 함수라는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x는 a에 대한 대칭성을 나타내는 함수는 그 함수 방정식은 이렇게 두 가지 있다는 거 꼭 익혀두셔야 되고, 다시 점대칭으로 넘어갑시다. 점대칭성을 갖고 있는 함수, 즉 a, b의 대칭. 이거는 점 x, y가 어떻게 변환되죠? 2a 빼기 x, 2b 빼기 y로 변화되죠. 그러면 y는 fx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걸 점 a, b에 대해서 대칭을 시켰다고 칩시다. 그러면 y 대신에 2b 빼기 y를 넣어야 되겠죠? 우변 fx 대신에 2a 빼기 x로 대입을 해야 될 거고요. Y에 관해 정리하면 2b-f 2a 빼기 x로 정리되겠네요. 그런데 이 함수 y나 fx 자체가 이 점 a, b에 대한 대칭성을 갖고 있다면 둘 다 y를 주어로 썼을 때 우변의 식이 서로 같아야 되겠죠. 즉 fx가 2b 빼기 f2a-x하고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문제에서는 이렇게 주지 않습니다. 함수 방정식을요. 얘를 어떻게 변화시키냐면은 얘가 넘어가서 fx 더하기 f 2a-x가 2b와 같다로 줍니다. 여기다가 x 대신에 x 더하기 a를 대입하면 fa 더하기 x는 x 더하기 f a-x는 2b. 문제에 나온 함수 방정식은 이거 아니면 이거로 주어진다고요. 이럴 때는 점 a, b의 대칭으로 이해하셔야 된다 이 말이죠. 자, 이 내용을 갖고 문제에 접근을 해보면, 자, 다번 조건식이 말하는 건 x는 2의 대칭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지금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4차 함수예요. 그리고 극소값이 존재하죠. 극대값도 존재하고, 그러면 극점이 3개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극점을 3개 그려보는데 그런 4차 곡선을 그렸을 때 당연히 대칭은 여기 극대점의 위치에 있어야 되겠죠. 극대점을 바로 대칭의 기준이 되는 x는 2에서 극대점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극대값, 극소값을 표현해 보는데 x는 1에서 극소래요. 여기가 1이 되겠네요. 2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렇다면 이쪽 오른쪽 극소점의 위치는 3이 되겠죠. 그 다음 극대값, 극소값을 줬어요. 극소값은 마이너스 3이고요. 극대값은 4로 줬습니다. 자, 이상에서 이 정적분을 구하래요. 굳이 fx를 여기서 복잡하게 대수적으로 쓸 필요 없습니다. 일단 저거를 정리해보고 나서 판단을 해보세요. 1에서 3까지 f'x의 절대값의 정적분. 자, 구간을 1에서 3까지로 잡았는데 1에서 2까지는 원시함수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도함수가 양이기 때문에 1에서 2까지는 그냥 풀어서 적분을 해야 되고요. 2에서 3까지는 원시함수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f'x로 풀어야 되겠죠. 앞에 거는 원시함수가 fx일 테니까 뒤에 것도 원시함수는 fx죠. 마이너스 fx로 쓰고 2에서 3 구간값 대입합니다. f2 빼기 f1, 뒤에 거는 f3 더하기 f2로 풀리겠네요. 그러면 결국은 2f2, f1과 f3은 같죠? 마이너스 2f1로 쓸게요. 극대값 4니까 앞에 건 8, 뒤에 거는 마이너스 3 대입하면 플러스 6으로 변해서 결과 14를 얻을 수 있습니다. 755번 연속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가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fx 더하기 3이다. 무슨 함수라고요? 주기함수. 주기가 3의 약수죠. 다음 마이너스 1에서 4까지의 정적분값과 1에서 5까지의 정적분값을 줬는데 <clears throat> 자, 지금 연속함수라는 거 여기서 중요합니다. 역시 그래프로 해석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그림을 잘 그려주면 문제는 쉽게 해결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 정적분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거든요. 일단 확인을 그래프로 해봅시다. X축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일단 주기는 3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0, 3, 6 이 정도, 두 주기, 세 주기 이 정도에서 그림을 연속되게 그려주려면 양쪽의 함수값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연속되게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그림이 나타날 거고, 자, 마이너스 1에서 4까지 정적분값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4가 요쯤 있습니다. 그게 8이래요. 자, 그렇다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의 넓이가 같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까지의 정적분 값은 2하고 같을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는 2에서 3까지의 정적분 값으로 같다. 그러면 아예 세 등분해서 나타내는 게 낫겠는데요.
여기가 C가 되고요. 여기가 A가 되니까 나번에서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4까지 fx dx는 A는 2개, B는 1개, C 2개. 그 값이 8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적분 1에서 5까지 fx의 dx. 자, 1에서 5까지 5를 또 설정해 봐야 되겠죠? 그럼 여기가 b가 되겠고, 그렇다면 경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잡는 겁니다. 그러면 a는 한 개밖에 없죠. B는 2개 있고요. C도 한 개밖에 없네요. 그래서 그 결과가 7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미지수 3개를 설정했는데 방정식은 2개밖에 얻지 못했어요. 그러나 일단 여기를 연립해서 적당히 어떤 값이 결정되는 게 있다면 결정을 해봅시다. 지금 위에 있는 첫 번째 식을 2배해서 밑에다 쓰겠습니다. 4a 더하기 2b 더하기 4c 우변은 16이 되고요. 이렇게 뺄셈을 시도하면 마이너스 3a랑 마이너스 3c로 주어지니까 이렇게 묶어서 쓸 수 있고 7에서 16을 빼면 마이너스 9. 자, 따라서 a 더하기 c는 3으로 결정됐고요. 여기다 3 집어넣어서 빼기로 넘기면 우변이 4로 남고 2로 나누면 b는 2로 결정이 됩니다. 자, 일단 이 정도로 분할해서 정리를 해보고요. 이제 구하라고 하는 값으로 간다면 지금 구간의 길이가 여기서 1이고 여기서는 2죠. 그걸 ABC로 충분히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integral 1000에서 1001까지 이 구간을 주기가 3이기 때문에 3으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얼마가 남는가 확인해 봅시다. 얘는 3, 뭐 k 더하기 나머지가 1이 남는 거죠. 얘는 3k 더하기 2가 남겠네요. 그러면 나머지가 1이 남는 거에서 2가 남는 것까지 fx는 바로 1에서 2까지의 정적분값 b로 치환할 수 있죠. 그게 2라고 그랬고요. 다음 두 번째 1001에서 1003까지 얘는 3으로 나누면 2가 남죠. 얘는 3으로 나누면 1이 남는 수죠. 여기는 3k 더하기 1에 1로 쓸 수 있겠네요. 구간의 길이가 지금 2의 간격을 갖고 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나머지가 2가 남는 게 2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1이 남는 거, 근데 밑에 거보다 더 크다면 4까지 가야 되겠죠. 그건 a 더하기 c잖아요. 얘는 a 더하기 c가 돼서 3으로 이해할 수 있어서 이거 두 개를 뺄셈 해준 값을 구하는 거죠. 결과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2번이 정답입니다.